밤은 고이 흐르는데 어데선가 닭소리 산뫼에선 달이 뜨고 먼 산슭의 부엉소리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내 사랑 불되어 타고 임 생각 아 내 마음에 차라.
네, 이게 테너 노래가 돼서 제가 베이스 바리톤인데 부르려고 하니까 힘드네요. 예, 제가 이 고독이라는 가곡인데 황인호 작사, 윤용하 작곡, 고독이라는 이 곡입니다. 굉장히 참 그 아름다운 곡인데 요즘 무대에서 많이 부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고음이 많이 나와서 테너나 소프라노한테 적당한 적합한 곡이라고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마치 이탈리아 오페라의 아리아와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멜로디 자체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다소 이제 고음이 많이 나오고 해서 성악적인 그런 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통 성악을 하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고음을 잘 낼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게 좀 어려운 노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또 고음이 잘 나오시는 분들은 이걸 배우셔서 소화를 하셔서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고독을 작곡한 윤용하 선생은 뭐 여러분께서 보리밭을 작곡한 작곡가로서 많이 알고 계십니다. 네, 이제 황해도 은율 출생인데 1922년도 태어나서 1965년도 사망을 했습니다. 일찍이 이제 캐도릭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처음에는 독학으로 이제 오르간을 배우고 작곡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네, 오유명 선생의 그 책에 보면은 18세 때 봉천, 그러니까 지금에 말하자면 아마 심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조선합창단을 조직해가지고 활동을 했고, 또 고향에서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다가 아마 중국 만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양에서 이제 또 공부를 하고 광복을 맞이해서 귀국해가지고 박태현, 이영렬 선생과 함께 국민 개창운동을 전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용하 선생은 만주 이제 신경에서 김성태, 김동진, 네, 김대현 선생 등과 함께 작곡 발표회를 갖는 등 이제 활동을 계속을 하다가 또 일제의 그 징병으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끌려가던 도중에 탈출을 해가지고 중국 그 간도로 피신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독이라는 가곡도 아마 윤용하 선생의 삶과 많이 관련이 있을 듯 합니다. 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은 윤용하 선생은 평생 이제 가난과 또 고독과 또 소외감에서 그렇게 살았고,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술도 이렇게 좀 많이 하고 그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부인이 잠시 나간 사이에 홀로 사망을 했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독이라는 가곡이 나오기까지 아마 윤용하 선생의 그 부침의 어떤 삶, 음악적인 삶과 관련이 많이 있을 듯 합니다. 네. 이 가사를 읽어보시면은 참 이 제목하고 달리 아름답습니다. 밤은 고이 흐르는데 어데선가 닭소리, 산뫼에선 달이 뜨고 먼 산슭의 부엉소리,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내 사랑 불되어 타고 임생각 아 내 마음에 차라, 사랑아 내 사랑아 너 홀로 날개 돋아 천리만리 날지라도, 사랑아 내 사랑아 금빛 오리 임생각 이 몸 깊이 아롱져 이끼 핀 돌 되라. 밤은 고이 흐르는데 어디선가 닭소리, 산뫼에선 달이 뜨고 먼 산슭의 부엉소리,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내 사랑 불되어 타고 임생각 아 내 마음에 차라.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이 곡이 조금 어려운 점은 고음이 이제 몇 군데 나옵니다. 나오다가 맨 마지막에 또 고음으로 클라이막스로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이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되고, 또 포르타멘토라 그래서 이 음을 끌어 올리고 끌어내리고 하는 부분이 몇 군데 나옵니다. 제가 아까 불렀는데, 네, 포르타멘토가 많이 나옵니다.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이런 식입니다. 네, 이 포르타멘토 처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음악적으로 잘 하셔야 되지. 그렇게 잘 안 하시면 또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정말 아까도 이야기 드렸는데, 멜로디가 꼭, 네, 오페라 아리아 같습니다. 그렇게 이게 아름다운 곡입니다. 그래서 고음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 곡을 네, 발성 연습 삼아서, 성악, 네, 트레이닝 삼아서 이렇게 이 곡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러면은 테너 임웅균 교수가 부르는 고독을 한번 들어보시죠.
밤은 고이 흐르는데 어데선가 닭소리 산뫼에선 달이 뜨고 먼 산슭의 부엉소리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내 사랑 불되어 타고 님 생각 내 마음에 차라. 사랑아 내 사랑아 너 홀로 날개 돋아 천리만리 날지라도 사랑아 내 사랑아 금빛 어린 생각 이 몸 깊이 아름다이 깊이 돌되라. 밤은 고이 흐르는데 어데선가 닭소리 산뫼에선 달이 뜨고 먼 산슭의 부엉소리 외롭다 내 맘의 등불 꽃같이 피어졌나니 내 사랑 불되어 타고 님 생각 내 마음에 차라.